안녕하세요. 탈모인 신태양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들었습니다. 6년, 7년 전에 하고 다녔던 머리가 있는데 이번에 자고 일어나서 핸드폰 클라우드를 보다가 그 사진을 봤거든요. 제가 엄청 자신감 있게 머리를 항상 올리고 다녔더라고요. 탈모인이 아니었던 신태양의 머리 스타일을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고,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또 까먹을 수도 있어서 항상 얘기를 하고 싶었었는데, 머리를 지금은 뭐 별 문제가 있나 싶을 겁니다 아마. 하지만 제가 일을 할 때 모자를 쓰는데, 모자를 쓰면 항상 머리가 약간 이런 식으로 된다 그럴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머리가 앞으로 쏠리고 여기는 이렇게 비어있는 느낌으로, 제가 모발이식을 해도 없어지지 않는다. 아무튼 사진을 이렇게 비교하면서 한번 똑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어울리면 바로 또 머리를 감아야 되기 때문에 밖에 나갈 수가 없어요. 그거. 일단 이걸 찍는 걸 들키면 좀 쪽팔릴 것 같아서요. 갔습니다. 자, 얘기했다시피 남자는 세수를 아주 멋있게 해야 됩니다. 이게 남자 되기 조건 첫 번째 단계. 세수를 터프하게 한다. 제가 칫솔을 바꿨는데 칫솔이 아주 크거든요. 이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우, 치약을 센소다인 이걸로 바꿨는데 너무 너무 강해요 이거. 아휴, 양치할 때마다 이빨이 막 다 없어져 버릴 것 같아. 없어지는 기분이야. 아우 씨. 머리 감을 때 제가 머리 감았던 것처럼 머리를 이렇게 수그리고 감으면 목 디스크에 굉장히 안 좋답니다. 어우, 벌써 몸이 뻐근한 것 같아요. 지금 어느 정도냐면은 진짜 개심한 게 여기가 이 개 같은 게 이렇게 다 빠져버렸어요. 이 개 같은 거. 이거 봐. 와, 근데 존나 심하네 진짜. 이렇게. 딴 데 보면은 딴 데는 이런 식으로, 여기도 조금, 근데 여기가 졸라 심해요 진짜. 개빡칩니다 진짜. 개씨.
모발이식을 하면 뭐해, 이씨. 돈 존나 썼는데, 이씨. 그 뒷머리가 빠져버리네 이제. 자, 6년 전, 2017년이니까 6년 전 맞죠? 6년 전에 저의 모습, 저의 머리. 그때 당시에는 제가 탈모로 고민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탈모로 고민한 적이 없었던 6년 전에 저의 머리 스타일을 오늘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머리 스타일은 이랬습니다. 아주 귀엽죠? 그때의 머리 스타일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년 전에 좀 많이 늙었네. 그때 당시는 제가 드라이기랑 왁스랑 스프레이를 굉장히 빡세게 뿌렸거든요. 오늘 진짜 거의 그 이후로 탈모에 걸렸다라고 인지한 이후로는 제가 스프레이를 거의 안 썼는데 오늘 한번 제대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바로 머리 감을 거예요. 자, 여기 머리 올리고 한 요 정도, 이 이마 라인에서 한 요 정도, 이 여기까지 가는 이 포인트가 가장 예쁜 포인트입니다. 가장 예쁜 포인트. 이 포인트. 자, 그 다음 왁스. 자, 왁스로 이렇게 발라주고 올리고 여기 이렇게 제끼고 이렇게 올리고 제끼고 오늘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옆머리를 제가 바짝 그때는 잘랐었는데 지금은 좀 안 되네요. 영상의 포인트는 뭐냐면 여기가 지금 현재 비었다는 점이죠. 여기가 아주 비었다는 점이죠. 여기 포인트. 여기 모발이식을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했고 여기 뒤부터는 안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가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이게 한 잡아가지고 뽑아봤는데 한 5, 6가닥씩 막 여러 개가 빠지더라고요. 불을 켰는데 자, 보면 보이시죠? 그때 당시 사진, 지금 여기 포인트. 영상을 보다가 느낀 건데 저 두피 라인을 보면 앞머리 쪽 부분이랑 뒷머리 쪽 부분 두피 색깔이 달라요. 탈모가 시작되면 모발이 피부화가 된다는 소리를 어디서 들었는데 사진상으로 보니까 진짜 앞머리랑 뒷머리랑 다른 게 앞머리 부분 쪽이 진짜 피부화가 된 것 같습니다. 색상이. 아무튼 여기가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개빡치네. 만져보면은 푹푹 들어가고 기분이 아주 더럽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항상 조심하는 부분이 여기고. 자, 근데 제가 과민 반응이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일을 할 때 모자를 쓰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제 이쪽 부분이 모자를 쓰면은 비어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굉장히 심하죠. 여기가 아주 개빡칩니다, 여기. 자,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제가 지금 머리에 왁스를 엄청 많이 발랐거든요. 머리에 왁스를 바른 다음에는 무조건 머리를 감고 자야 됩니다. 막 여자친구 아니면 뭐 썸녀 그런 사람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머리를 안 감고 잔다? 그러면 바로 그 다음날 머리 존나 많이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를 무조건 감고 자야 합니다. 제가 머리 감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머리를 적신다. 샴푸로 이렇게 한다. 저 같은 경우는 탈모가 의심되는 부분은 일부러 막 마사지를 하거나 그러지 않아. 왜냐면 모발 하나하나가 중요하기 때문에 마사지를 하면서 빠져나가는 그 머리카락들도 굉장히 마음 아픈 생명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 이게 보듬듯이 이렇게 잘 헹궈줘야 돼요. 잘. 이렇게 머리를 감은 뒤에 드라이기로 말려주면 끝입니다. 제가 요즘은 머리를 기르고 있는데 진짜 열받는 건 뭐냐면 앞만 머리를 길러도 이쪽 머리가 지금 안 자라서 여기가 항상 비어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머리는 항상 완벽하게 말려야 합니다. 축축함 용납 못합니다. 자, 이렇게 말렸어요. 일단 말렸는데 제 머리카락을 보시면 원래는 여기 애들이 좀 있어야 하는데 여기 애들이 없어갖고 여기가 제일 문제예요. 여기 반대로 여기는 또 괜찮은데, 그쵸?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는 아유 씨발, 내가 뭐 이걸 증명하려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것도 웃긴데 이렇게만 봐도 여기 아시겠지만 탈모는 치료가 불가능한 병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대 기술로는 치료가 불가능한 병이라고 해요. 그래서 나름 불치병을 앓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남성의 50%는 이 불치병을 안고 산다던데 그래도 저희가 빨리 여자친구를 만나거나 빨리 결혼을 하거나 해서 이 불치병의 불안감을 좀 더 줄여야 되는데 좀 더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반짝반짝 대머리!